이 시간 우리도 같이 두 손 모아 묵도드림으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오늘도 무딘 인생들을 불러주시고 이끌어주셔서 거룩한 동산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찬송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모든 영광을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예식 속에서 영광을 받아주시며 은혜를 베푸셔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자로 살아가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들을 붙드시며 지키시는 여호와여, 우리가 끝까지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게 하시고 끝까지 여호와를 경외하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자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악에게 속지 않고 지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악을 이기고 악인들을 이기며 오직 여호와의 거룩한 나라를 세워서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우리를 지키시며 이 나라와 민족을 지키시는 여호와여 감사와 영광을 돌리나이다. 부족하고 허물이 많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시고 죄악을 용서하여 주셔서 이 나라 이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민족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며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라 하셨으니 여호와를 경외하여 복을 받게 하시고 천대에 만대에 복을 받는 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시간도 우리를 붙드시며 지키시며 인도하시는 여호와여, 아무쪼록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고 경배하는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는 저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기쁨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거룩한 영광을 부어주시며 거룩한 영을 부어주셔서 더욱 기쁘게 여호와를 섬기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들이 여호와를 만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하여 왔습니다. 여호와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여호와를 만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여, 저들의 잘못과 무를 다 용서하여 주시고 저들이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며 저들에게 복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지혜가 우리를 붙드시고 지켜주셔서 날마다 여호와를 사랑하고 찬송하고 경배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거룩한 기쁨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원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십삼 장으로 영광을 올립니다. 영원한 하늘나라 보좌 위에 하나님, 낮고 천한 인생까지 두루 살펴주시고 동행하는 심령을 소생시켜 주시네. 찬양을 받으소서 영광의 주 하나님. 사람 몸 입으시고 찾아오신 예수님, 하늘 영광 버리시고 죄인들을 구하려 부끄러운 십자가 우리 위에 지셨네. 영광을 받으소서 은혜의 주 예수님. 성도를 돌보시고 위로하는 주 성령, 우리 맘에 임하시어 진리 알게 하시고 갈구하는 심령을 충만하게 하시어 성결케 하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여.
아멘. 화면을 보셔도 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뜨시면 우리 다 같이 할까요? 예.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백삼십오 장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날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북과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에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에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옛나 홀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오래도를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배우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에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한번 따라 기도 따라하고 다음엔 자기 영혼을 위해서 나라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호와는 위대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방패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영광이십니다. 여호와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한없는 성령을 부어주소서. 지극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하소서. 영혼을 회복시켜 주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소서. 이 민족과 죄의 죄악을 용서하소서. 통일이 되게 하소서. 지혜와 명철을 주소서. 기도와 찬양과 전도의 삼백용사를 채워주소서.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소서. 질병이 치료하소서. 강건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 자신의 영혼에게 오늘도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 영혼이 강건해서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서 기쁘고 즐겁게 여호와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 우리 형제 자매들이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에도 나라와 민족이 예수 믿고 예수님을 잘 섬기는 나라, 복된 나라가 되도록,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나라가 되도록 도와달라고, 또 우리 교회도 아픈 성도를 고쳐달라고 자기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다른 성도들도 고쳐달라고 기도하시고, 예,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고쳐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자기를 위해서 보험 드는 보험. 내가 아플 때에 다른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하면 기도해 줍니다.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 안 하고 자기 안 아프다고 기도 안 하면 나중에 자기와 자기 가족이 아플 때에 아무리 기도해봐야 기도 안 들어 하나님이. 그래 보험 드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특별히 성도들을 위해서 고쳐달라고, 예? 자기도 아픈 거 고쳐주고 우리 아픈 성도를 고쳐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중에 자기가 아플 때에, 가족이 아플 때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잘 들어줍니다. 그 열심히 다른 사람을 위해서 보험 든다. 열심히 평소에 우리가 보험 들듯이 보험을 드셔야 됩니다.
열심히 다른 성도들이 내가 아픈 것처럼 내 가족이 아픈 것처럼 기도해야 나중에 내가 아플 때에 그들이 자신이 아픈 것처럼 기도해 줍니다. 알겠어요? 보험도 어설픈 보험 들어놓으면 보험금도 옳게 못 받잖아요. 예? 자기가 열심히 벌어서 힘들게 보험료 놓으면 나중에 내가 어려울 때에 큰 돈 받아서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듯이 똑같습니다. 힘써서 애써서 예, 남의 집에 불난 집에 저 강 넘어 불난 집에 구경하듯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내 성도가 내 옆에 성도가 가족이 어려우면 내가 아픈 것처럼 기도하셔야 내가 어려울 때 도움받습니다. 꼭 명심해 주시고 아픈 성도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혹여나 잘 몰라도 아픈 성도에게 고쳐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는 되시면 좋겠습니다. 또 자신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올리스가와 렌케린 카와지저스 인데스틀라울라이 켐바르다스카와 우다스 기뻐하고 기뻐하라. 위대하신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저들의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우시며 지켜주옵소서. 악에게 지지 않고 거룩한 말씀으로 악을 이기게 하시고 오직 위대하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시며 만군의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저들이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부어주시고 거룩한 사랑을 부어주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영원토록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부으시며 거룩한 기쁨을 주시는 여호와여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말씀을 주시며 거룩한 찬양을 주시며 저와 우리 성령교회 모든 성도들의 영혼을 일으켜 주시고 강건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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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고 경배하기를 소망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우리의 문영원들을 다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영원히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영혼이 되도록 붙잡아 주시며 모든 악과 악인들을 미워하고 저주하나이다. 악은 모양이라도 우리 가운데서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사업터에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서 떠나갈지어다. 오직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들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심을 감사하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며 경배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여호와여, 이 시간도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악에게 지지 않고 거룩한 말씀으로 악을 이기기를 원하며 영원하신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부어주시고 거룩한 말씀을 부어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나누며 생명의 말씀을 나누며 여호와의 거룩한 영광을 나눌 수 있도록 역사 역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를 붙드시며 지키시는 여호와여, 생명을 주시는 여호와여, 모든 악과 악인들을 멸하시고 멸하시고 멸하시며 오직 생명이신 여호와께서 이 민족의 주인이 되시고 이 나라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기를 원하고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말씀을 주시는 여호와여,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여호와여, 거룩한 사랑 안에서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거룩한 찬양 안에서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여, 불편한 성도가 있습니까? 어려운 성도가 있습니까? 여호와여, 아픈 성도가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친히 저들을 살펴주시고 도와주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에게 지지 아니하고 거룩한 말씀으로 악을 이기게 하시고 오직 위대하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시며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여 복을 받는 성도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부으시고 거룩한 말씀을 부으시는 여호와여, 또한 우리에게 거룩한 능력을 행하시는 여호와여, 이 민족 가운데 역사하시는 여호와여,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질병들을 거두어서 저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인생들에 갖다 부으시옵소서. 오직 우리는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오직 생명이신 예수를 믿어 구원에 이르는 복된 족속이 되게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이 시간도 거룩한 말씀을 주시고 거룩한 찬양을 주시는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부으시고 거룩한 찬양을 부으셔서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기쁘게 하고 또 기쁘게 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여호와여, 거룩하게 하시는 여호와여, 우리의 모든 영혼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생명의 주 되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시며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나라의 민족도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의 모든 건강을 지켜주시며 영혼 육이 강건하도록 지켜주시고 사는 날까지 여호와를 섬기고 사는 날까지 교회 생활 잘하며 사는 날까지 여호와를 잘 섬기다가 하나님 계심 부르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으며 하나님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늘나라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들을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옵소서. 여호와의 거룩하심이 우리를 붙들어주시고 여호와의 거룩한 사랑이 우리를 치료하시며 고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를 붙드신 여호와께서 거룩한 영광을 나타내시며 거룩한 말씀을 주시며 거룩한 모든 문제가 해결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이를 이루시며 여호와의 영광이 이를 이룰 것을 믿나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한 사랑을 주시며 찬양을 주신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거룩한 말씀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